몰아칠 거야. 흘러라, 과거의 칼날이여.
도망은 못 가지.
여기서 끝내주지. 몸도 이름도 사라지리. 죽은 자를 위해 눈물을 흘리리. 황혼의 비가 결국엔 내릴 거야.
패기를 보여줘.
공연을 시작합니다.
저리 꺼져!
이거 봐라.
전략을 바로 변경하지. 내가 돕게 해줘.
와, 힘내볼까?
모든 분쟁이 모든 소리여 공명하라.
목숨을 지켜줘.
때마침 도와줬네.
나랑 다 놀자. 흔들리지 마.
내가 돕게 해줘.
살살할까?
타! 까다롭네. 우린 폭풍 속에 들어섰어. 수호와 방위를 위해 격파하라! 내가 돕게 해줘.
나랑 다 놀. 힘내볼까?
가자! 사악한 악귀들 이 몸이 상대해주지!
오늘 밤 무별 메아리. 내가 돕게 해줘. 우린 폭풍 속에 들어섰어. 수호와 방위를 위해 격파하라!
살살하!
연극은 끝났습니다.
넌 답을 찾을 수 있을까?
내가 돕게 해줘.
흔들리지 마.
무의미하군요. 범람 엔텔레키.
와, 힘내볼까?
내가 돕게 해줘.
나랑 다.
무의미하군요.
우린 폭풍 속에 들어섰어. 수호와 방위를 위해 격파하라! 내가 돕게 해줘. 타!
무의미하군요.
목숨을 지켜줘.
때마침 도와줬네.
넌 답을 찾을 수 있을까?
프로세스 중단! 미독의 도치!
사악한 악귀들 이 몸이 상대해주지!
이데아 발현! 명령어 탑재 중.
결 제거!
우린 폭풍 속에 들어섰어. 수호와 방위를 위해 격파하라!
나랑 다 놀자.
핫! 오늘 밤 무별 메아리.
이 싸움은 피할 수 내가 돕게 해줘. 타!
무의미하군요.
목숨을 지켜줘. 지금은 한 팀이라고. 숨바꼭질아. 넌 답을 찾을 수 있을까?
우린 폭풍 속에 들어섰어. 수호와 방위를 위해 격파하라!
살살할게. 힘내볼까?
대가를 치러 내가 돕게 해줘.
나랑 다 놀자.